마마스 Make It Dogs. 안녕하세요 여러분, 개스맨입니다. 요즘 날씨가 참 좋죠. 벚꽃도 피고 마음도 참 설레설레한데요. 아무튼 오늘은 바로 개별 사료 분석 시간입니다. 이 사료를 만든 회사는 워낙 유명합니다. 한국에서 그레인프리 하면 바로 이 사료가 떠오를 정도인데요. 바로 나우와 고 사료를 만든 펫큐리언의 야심작 Gather입니다. 이 사료도 막 그렇게 대중적이지는 않고 이제 막 알려지는 사료인데요. 사실 Petcurean 제조사의 프리미엄 라인이라 보셔도 되는데요. 이제부터 Gather 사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Gather는 캐나다의 pet food 회사인 Petcurean이 2016년에 런칭한 브랜드입니다. 이 Petcurean은 워낙 유명한 고사료와 나우사료를 만드는 회사이기도 하죠. 추가로 Made in Canada and USA, 즉 두 개국에서 생산되고 있는데 한국에는 캐나다에서만 만든 사료를 수입합니다. 하지만 이 브랜드는 자체 공장이 별도로 없고 OEM 생산 방식이고 2016년 런칭 이후 현재까지 리콜이나 이슈가 단 한 건도 없어요. 신생 브랜드라고 그런지 뭔가 깔끔하네요. 이 Gather 사료는 뭔가 다릅니다. 정말로 제조사가 작심하고 만든 그런 느낌이에요. 나우와 고사료에는 인공 미네랄 중에 주의 성분이 들어가 있긴 한데 이건 주의 성분 자체가 없습니다. 또한 유기농 인증을 받은 육류를 사용하고 있으면서 생존 또한 엑토시킨이 아닌 비타민 E, 즉 토코페롤로 천연 보존하고 있어요. 그리고 GMO free 라인으로 유전자 조작 식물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다만 인공 비타민과 미네랄을 계속 사용하고 있는 점이 살짝 아쉽네요. 아무튼 오늘 살펴볼 사료는 바로 게더의 프리 에이커 치킨입니다. 주재료 볼까요 여러분? 주재료 어우 훌륭합니다. 수입사에 문의해보니까 전체 사료의 육류 함유량은 60% 이상이고 육류는 생육 40% 이상과 뼈가 포함된 육류 20% 이상을 쓰고 있으며 일절 부산물은 쓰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타민과 미네랄 첨가제가 들어가 있지만 캐나다, 미국, 유럽, 일본, 말레이시아 등의 나라 제품이며 중국산은 없습니다. 또한 미네랄을 흡수하기 쉬운 이렇게 proteinate 처리를 했고요. 또 여기 보시면 크릴새우가 있는데요. 이게 참 좋습니다. 이건 오메가3를 위해서 넣은 건데 크릴새우는 바닷속 먹이사슬에서 가장 최하위, 가장 하단에 있기 때문에 바다 생물 중에 중금속 수치가 정말 낮게 나와요. 즉 크릴 오메가3 첨가제는 거의 최상급 오메가3라서 좋은 재료를 쓴 거죠. 하지만 별도의 유산균이 들어가 있지 않아서 소화할 때 좀 힘들 것 같아서 아쉽고요. 그리고 콩 시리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완두콩, 렌틸콩 등등 이런 부분은 아무래도 좀 아쉽네요. 자, 그럼 영양소 보겠습니다. 원래 펫큐리안의 특징 중 하나인데 영양소를 정말 디테일하게 잘 공개해요. 단백질 내 아미노산까지 전부 다 공개하고 있어요. 일단 핵심만 보면 조단백 30%, 조지방 16%, 그리고 영양은 탄수화물도 공개되어 있습니다.
14%네요. 또한 칼슘이 1.3%, 인 0.9%로 대략 1.4 대 1.0 비율을 보여서 딱 좋고 오메가6, 오메가3 비율도 대략 3.1 정도 됩니다. 다만 DHA 함유량만 이렇게 공개되어 있고 EPA는 공개되어 있지 않아 정확하게 몇 퍼센트가 있는지는 모르겠네요. 어찌됐든 정리하면 영양소 수치는 AFCO 기준에 딱 맞고 프리미엄 라인이긴 하지만 은근 단백질이 그렇게 고단백은 아닙니다. 전체 칼로리는 여기 설명 보시면 3.628 칼로리 per g이네요. 대략 3.6 칼로리 정도입니다. 그런데 칼로리 계산을 다시 해보면 조금 상이합니다. 아마도 AFCO가 권장하고 있는 3.5, 8.5, 3.5 공식으로 계산한 것 같아요. 하지만 요새는 NRC 2006을 많이 쓴다고 제가 이렇게 댓글도 남겼는데요. 자, 다시 4, 9, 4로 변환해볼까요? 조단백 30, 조지방 16, 탄수화물 34. 여기에 4, 9, 4를 곱하고 나누기 100을 하면 대략 4칼로리 per g이 나옵니다. 키로당 4000칼로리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adult 사료 기준으로 보면 알맞은 감이 있는데요. 그런데 4살에서 5살 아이에게는 살짝 고칼로리 사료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살펴볼 거 다 봤으니까 체크포인트 봐야죠. 첫 번째 내추럴, 주의 성분이 없었죠. 합격. 두 번째 하이 미트, 전체 육류가 60% 이상 사용되었죠. 합격. 세 번째 AFCO, 디테일한 영양소 만점 합격. 네 번째 클리어 라벨, 명확한 성분, 전성분 다 공개되어 있었습니다. 합격. 다섯 번째 리콜, 2016년 런칭 이래로 리콜이나 이슈사항 전부 없었습니다. 합격. 오! 체크포인트 5개 만점 받은 사료가 나왔네요. 정말 펫큐리언이 작심해서 만든 느낌이 납니다. 오늘은 디테일하게 Gather 사료를 살펴봤는데요. 체크포인트 만점 사료가 나와서 그런지 참 좋네요. 다만 자체 공장이 없는 점과 아직 런칭한 지 5년도 안 된 신생 브랜드라는 점은 구매하실 때 참고하셔야 할 듯 합니다. 또한 요새 이슈인 콩류, 즉 렌틸콩, 완두콩이 들어가 있는데 이런 것도 꼭 고려해보시고 선택하시면 좋겠네요. 이상 반려동물에 관한 모든 정보 반해 개스맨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